자, 친구들과 나눗셈 해볼 거예요. 387 나누기 14의 계산입니다. 우리가 나누는 수가 이렇게 두 자리 수잖아요. 그렇다면 세로 형식으로 계산을 했을 때 여기 앞에 있는 두 자리를 먼저 생각해 줍니다. 38 나누기 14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몇 번 들어갈까 생각을 해봤을 때 두 번이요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14 곱하기 2, 28. 실제로는 28이 아니죠. 요거는 20에 해당되는 거니까. 하지만 계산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자리만 맞춰서 28 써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요렇게 387에서 280을 빼준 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 상태에서 이제 107 나누기 14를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 7번 들어갈 거야. 14 곱하기 7 한번 생각해 보자 라고 하면 여기에서는 이제 98이 되는 거예요. 98. 나머지는 얼마다? 9다. 나머지 9는 14보다 작네. 계산 잘했네. 그러면 확인을 또 할 수가 있죠. 우선은 여기 몫을 구했으니까 14 나누는 수하고 몫을 곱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14 곱하기 27. 자, 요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14 곱하기 27. 자, 여기 4, 7에 28, 그리고 7에다가 2 더해준 9. 이게 어디 나왔죠? 여기 나왔어요. 98. 그 다음에 14 곱하기 2, 28. 실제로는 20을 곱했으니까 280인데 자리를 맞춰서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렇게 378이 됩니다. 아, 이거는 378이구나. 그리고 여기에 나머지가 있었잖아요. 그쵸? 여기에 나머지 9. 이걸 더해봅니다. 그러면 378 더하기 9가 되고요. 387. 여기 나누어지는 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 잘 정리하세요.